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이어트 멘토 한의사 쏘팟입니다. 중국 음식에는 대부분 밀가루나 전분, 설탕, MSG가 들어가고요. 튀기는 요리가 많기 때문에 다이어트 중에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학교를 다니거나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먹게 되는 경우가 생기잖아요. 그래서 이번 시간엔 다이어트에 그나마 적합한 중국 요리 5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는 짬뽕밥이에요. 사실 짬뽕은 면만 빼면 각종 채소랑 고기, 해산물을 골고루 먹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게다가 짬뽕이 아닌 짬뽕밥을 주문하게 되면 면은 빠지고 건더기가 많아지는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습니다. 짬뽕밥이라면 삼선이나 차돌짬뽕도 모두 가능해요. 간혹 당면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으니까요. 미리 빼달라고 요청하셔야 돼요. 물론 식용유랑 MSG가 들어간다는 단점이 있어서요. 국물은 최대한 적게 드시고요. 건더기 위주로 드셔야 돼요. 그리고 밥은 최대 반 공기까지 드시면 되는데요. 밥 반 공기에는 당질이 30g 들어있으니까요. 목표하시는 섭취량에 따라 양을 조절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유산슬인데요. 버섯, 채소, 새우, 돼지고기를 볶은 요리고요. 재료만 보면 완벽한 다이어트 음식이에요. 게다가 중국 요리 치고는 달거나 짜지도 않고요. 유일한 단점은 녹말이 들어간다는 건데요. 하지만 생각보다 들어가는 양이 적어서요. 1인분의 당질 함량은 7g밖에 되지 않습니다. 물론 소스에 밥이 녹아있는 셈이니까요. 밥이나 면을 추가로 드시는 건 피하셔야 돼요. 팔보채나 전가복도 유산슬이랑 비슷한 요리니까요. 취향에 따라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추천 메뉴는 고추 잡채인데요. 피망이랑 양파, 부추, 돼지고기가 들어가고요. 하지만 꽃빵이랑 같이 먹는 요리다 보니까 달거나 짜게 조리되는 경우가 많아서요. 주문하실 때 간을 약하게 해달라고 요청하시는 게 좋아요. 참고로 꽃빵 한 개에는 당질이 16g 들어있고요. 밥으로 치면 4분의 1 공기에 해당되는 양이에요. 다이어트 하실 때 중국집에 가시게 되면 오늘 말씀드린 5가지 메뉴 중에서 고르시면 되고요. 주의사항만 잘 지키신다면 다이어트 중에도 가끔씩은 드셔도 좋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